빵! 옳지, 잘했어. 최고. 오, 최고. 빵! 빵! 옳지, 잘했어. 다시 기다려. 기다려. 사랑이 빵! 옳지, 잘했어. <laughs> 아이고, 잘하네. 아니야, 빵 아직 안 했어. 빵 아직 안 했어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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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 아직 안 했어. 앉으라고. 알았어, 빵! 사랑이 빵! 옳지, 잘했어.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아빠 보여? 사랑아, 기다려. 사랑이 손. 손. 옳지. 사랑이 빵! 옳지, 잘했어. <laughs> 옳지, 잘했어. 사랑아, 너 보여? 아빠 보여? 아빠 보여? 사랑이 기다려. 아니, 기다리라고. 빵 말고. 아니, 빵 말고 앉아. 이렇게. 아직 안 했잖아. 빵 해야 누워있지. 알았어, 빵. 자, 앉아. 아니야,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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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 손. 옳지, 잘했어. 사랑이 빵! 아, 미리 한 거 같은데? 사랑이 미리 한 거 같은데? 아니, 빵 하기 전에. 아니야, 이번에 손! 손! 옳지, 잘했어. 자, 기다려. 아니, 기다리라고. <laughs> 기다리라고. 손도 말고. 기다려. 손. 일로 와서 손. 손. 일로 와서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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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기다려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사랑이 빵! 빵! 옳지, 잘했어.